우리 동네 놀러와! 자, 지금 저는 영주 택지에 나와 있는데요. 영주에 계신 저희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두부마을을 추천하더라고요. 영주역 앞에 하나 있고 영주 택지에 있는데 같이 가서 맛있게 드셔보시죠. 갑니다. 이봐 이봐, 우리 업소는 음식점 위생등급제 매우 우수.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자, 가자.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아, 여기 보니까요, 메뉴가 저는 두부마을이라고 해서 두부가 완전 메인일 줄 알았는데 주변 지인들도 그랬고 여기 베스트 메뉴로도 지금 비빔밥 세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청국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청국장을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트 메뉴에서 메인 메뉴 두 개 고르면 사이드 메뉴를 하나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게에 어, 저녁에 두부김치에서 술 드시고 뭐 그런 분들도 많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여기 청국장이 일단 그냥 뭐 봐서는 뻑뻑합니다. 뻑뻑해. 굉장히 뻑뻑한 청국장. 이런 거 내가 좋아하거든. 그리고 비빔밥에 보니까 여기 보니까 김, 그리고 각종 야채 나물들이 들어있습니다. 계란도 있고요. 아, 근데 청국장을 보통 보면 그냥 생나물 조금만 넣는데 여기는 계란하고 다양한 야채 비빔밥, 제대로 된 비빔밥 비벼 먹을 수 있도록 주네요. 주네요. 요렇게 일단 청국장을 넣고, 어. 청국장에 밥을 넣고. 진짜 내 스타일이다. 진짜 내 스타일. 와, 고추장을.
청국장이 두부마을인데 청국장을 먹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청국장 자체가 콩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콩으로 만든 뭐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부를 직접 만든다고 하십니다.
돼지 같은 놈.
청국장 맛 한번 볼게요. 청국장 걸쭉하고 두부가 굉장히 탱글탱글하네. 와, 만족해. 두부김치 맛봅니다. 김치는 볶음김치. 제가 볼 때 이 집은 반주하기 굉장히 좋아요. 밥 먹고 소주 한잔 먹고 두부김치 먹고 소주 한잔 먹고. 아, 지인이 추천하셨는데 술안주 하면서 밥 먹기 좋다고 하셨거든요. 어우, 만두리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마지막 한 숟가락 섭섭합니다. 아우, 이게 양도 꽉 차요. 그리고 이만 원의 사이드 메뉴까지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장점이네. 맛있다.
딱 찾아내.
글씨를 너무 못 써서 제가.
괜찮아요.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웃지 마라 글씨 못 써.
<laughs> 팔월 십일.
이 가게에서 감우성 씨가, 배우 감우성 씨가 사인하고 제가 드디어 사인했습니다. 가자.